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가 안 좋은 거 피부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 장이 문제가 생긴 겁니다. 어, 천식, 그리고 어, 이 뭐죠? 비염, 이런 것들도 장에 문제가 생겨서 특히나 아까 방금 보셨던 장에 누수가 생겼기 때문에 일어나는 증상들인데요. 그러면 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은 우리 몸의 뿌리입니다. 네, 면역세포 칠십 퍼센트가 장에 존재해요. 왜냐하면 우리 최전방이죠. 어, 더러운 곳으로 면역세포가 몰리기 때문에 만약에 장이 깨끗하다면 면역세포 일 퍼센트만이라도 곳곳에 존재해서 바이러스, 세균 같은 것들을 잡아먹는다면 우리가 어, 바이러스, 세균으로부터 또 좀 덜 감염이 되, 되겠죠. 그리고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 구십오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울증 있으신 분들은 장이 안 좋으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세로토닌을 만드는 그 똑같은 곳에서 밤에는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은 밤에 불면증도 같이 있어요. 그런데 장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분이 행복하기도 하면서 우울증도 좋아지고 잠도 잘 주무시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 나는 그 코로나 이후에 약만 먹었다 하면은 막 우울감이 생기고 잠이 안 와, 이런 분을 만나 뵀거든요. 그게 앞으로 말씀드릴 또 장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장은 식습관, 혈액, 면역세포와 직결이 되어 있어서요. 그래서 우리 몸의 뿌리이기도 하고, 우리 뿌리가 썩으면 어떻게 되나요? 좋은 것을 아무리 부어도 뿌리가 상하게 되면은 네, 영양소를 어, 잘 흡수를 하지 못하죠. 그래서 의사는 못 고쳐도 장은 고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장은요, 사실은 제가 어, 이렇게 사람을 그려놨는데요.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전체를 사실은 또 자, 소화기관이라고 말씀을 하잖아요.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장은 여기만 장이야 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 식사 다들 하셨죠? 식사하실 때 지금 침, 침샘에서 여기 콸콸콸콸 침이 나와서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들을 잘 반죽을 합니다. 그래서 치아가 서른두 개 중에서 스무 개나 어금니인 거는 여기서 잘 믹스를 해서 꿀꺽 삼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침샘하고 침에서 아밀라제하고 잘 섞어서 이렇게 꿀꺽 삼키게 되면요. 우리 위를 통해서 지나갑니다. 위에서는요, 단백질 소화 효소들이 나옵니다. 탄수화물은 침에서, 예, 단백질은 위에서, 위액이 콸콸 분비가 되어서 지금 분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십이지장이 있는데 십이지장에서는 네, 각종 소화 효소가 나옵니다. 각종 소화 효소로 이제 소화가 일어나게 되고요. 소화된 것들이 우리 소장에서 흡수, 여기 소장에서 흡수가 되는 거죠. 소장에서 흡수가 된 찌꺼기들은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S결장, 직장, 항문으로 통해서 우리 변으로 또 나오게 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입에서부터 항문까지는 요렇게 하나의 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말은 여기서 잘 씹지 못했거나 어, 또는 위에서 우리가 어, 잘 분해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밥 먹을 때 계속 물이랑 같이 먹고 또 계속 국이랑 같이 먹어. 그러면 위산이 피에이치가 일에서 일 점 오에 굉장히 강한 산성이어야지만 이런 것들을 잘 분해할 수가 있는데 피에이치가 삼이 돼버렸어. 또는 위염이 있어서 제산제를 먹어서 피에이치가 삼이나 사가 돼버렸어. 그러면 잘 소화되지 못한 것들이 장에 가게 되니까 소장에서 잘 흡수가 안 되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음식물 찌꺼기 같은 것들이 우리 계속 장 안에서 떠돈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게 바로 소장에서 흡수도 잘 안 되고 과민성 대장 증후군 요즘 너무 많죠. 먹기만 하면은 나는 화장실 달려가야 돼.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그게 바로 시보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앞에서 소화 단계에서 소화된 것, 그 위산이 저하됐거나 또는 침에서 분비 이게 잘 반죽이 안 됐거나 이런 것들이 어, 장에서 소장에서 흡수가 잘 안 될 때 시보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걸 시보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뒤에 숙변이 많아지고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관을요, 제가 한번 어, 확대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요 관을 조금 잘라와서 확대해서 그려보면은 어, 여기, 여기 제가 쭉 뽑아보면 하나의 관이다라는 것들을 네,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봤고요. 요거는 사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제일 위는요, 점막층, 점막 세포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점막층. 네, 우리 점막은 눈조, 눈도 점막, 코도 점막, 어, 이 안은 다 촉촉한 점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막 세포들이 끈끈하게 이렇게 연결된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밑에는 어, 혈액이 흐르고 신경이 흐르고 림프가 흐르는 점막 하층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 위나 장은 스스로 운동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근육이 있어서 스스로 연동 운동이라는 걸 해서 지금 밥 먹으면 열심히 지금 운동을 하고 있겠죠. 그리고 요게 딱 달라붙어 있는 장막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자, 점막세포는 우리가 단백질, 비타민 B군, 비타민 A 모든 세포들은 공식이 있어요. 우리가 먹은 것들로 세포가 재생이 되고 만들어지고 하는 건데요. 특히나 점막세포들은 이런 것들로 재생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내가 비타민 B군 다들 많이 드셨어요? 어, 다, 감자, 에이, 뭐죠? <laughs> 당근 기름에 달달 볶아 많이 드셨어요? 잘 못 먹죠. 그러니까 비타민 A가 좀 보충이 덜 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아까 보셨죠? 제일 첫 번째 영상에서 장 점막이 이렇게 누수가 생기게 됩니다. 장 점막이 늘어지는 거예요. 장누수 증후군이 생기게 되는데요. 특히 또 이런 영양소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면 네, 요렇게 재생이 잘 안 되게 되겠죠. 그래서 점막 하층까지 요렇게 파이게 되는 거. 요거를 염증이라고 하죠. 근데 어 그렇게 이 재료가 없다는 걸 계속적으로 위염이나 구내염이나 식도염이나 장염이나 여러 가지로 나한테 신호를 주는데도 못 알아차려. 그러면 근육층까지 파이는 거를 궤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못 알아차려? 자꾸만 약으로 덮기만 해. 그러면 장막층까지 파이는 것을 천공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우리 천공은 사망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신해철 씨가 천공으로 또 사망을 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몸이 주는 염증 단계에서 아, 내가 구내염이면, 아, 내가 식도염이면 내 점막을 만드는 세포들이 또 부족하구나 라는 것들을 알아차릴 줄 알아야 되겠죠. 자, 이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장, 대장 내시경의 최고 권위자 분이 이 얘기를 해요. 나는 얼굴만 보면 네가 뭘 먹는지, 너의 장이 어떤지 어, 그런 걸 다 알 수 있어. 대장 내시경을 진짜 수십 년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먹는 것과 혈액과 어, 장 상태가 직결되어 있더라 라고 하면서 이거를 보여줘요. 영상이 있는데 그걸 보면은 이 사람은 사십오 세 여성, 한눈에 봐도 엄청나게 장이 깨끗하죠. 어, 장 점막이 깨, 깨끗합니다. 근데 이 사람을 봤더니 여기 적혈구도 깨끗하고 면역세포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더라. 구십일 세인데도 어, 엄청 장점막이 튼튼하고 혈액이 깨끗하더라. 그런데 이 사람을 봤더니 몸에 좋은 것들을 먹고 있더라. 자, 장점막에 좋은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먹었겠죠. 좋은 음식을 먹고 또, 어, 식이섬유, 예, 장에서 이 흡수되지는 않은데 장, 대장에서 이렇게 <laughs> 양을 많게 하는 것들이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청소를 하고 청소를 해 나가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도 많이 먹고, 그리고 조금 이따 얘기를 할 균, 마이크로바이옴, 네, 유산균을 많이 먹고 그런 식습관들 때문에 장 상태가 이렇게 좋더라. 그런데 여기 움푹움푹 파이신 분 보이시죠? 한눈에 봐도 굉장히 딱딱합니다. 근데 이 사람을 봤더니 어, 장이 딱딱해서 연동 운동도 잘 안 일어나고 어, 요산 지수도 높고 콜레스테롤 지수도 높고 혈액도 엉겨붙어 있더라. 그래서 고혈압도 있고. 근데 이 사람은 장에서 잘 썩는 고기, 치즈, 요구르트 막 이런 것들도 먹고 장에 필요한 영양소들은 잘 안 먹고 잘 썩는, 우리 여름 지금 이제 더워졌는데 고기를 비닐에 넣어가지고 밖에 놔두면 어때요? 가스가 막 차면서 팽팽해지죠. 장에서 우리 덜 씹은 것들, 고기 이런 것들, 네, 잘 분해되지 않는 것들이 장에서 여름과 같은 환경이거든요. 거기서 가스를 계속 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고기 먹는 아이들이 엄마 자꾸 배 아파. 그래서 사진 찍어보면 가스가 가득 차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좋은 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못 먹고 잘 썩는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혈액도 안 좋고 면역세포도 저하돼 있더라. 특히나 또 식이섬유를 먹지 않고 또는 유해균이 많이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물, 야, 곡물, 야채, 해조류 이런 것들 안 먹었는데 이 숙변이 최고 구 킬로그램까지 있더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과민성 대장 증후군 있는 사람들은 장 점막이 지금 아토피처럼 퉁퉁 부어 있죠. 어, 뒤집어서 아토피처럼 이렇게 흡수도 잘 안 되고 배출도 잘 안 되고 혈액도 안 좋더라. 이런 얘기들을, 약을 많이 먹은 사람들 여기 네, 장점막이 무력화되어 있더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먹는 것과 어, 이런 것들이 영양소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걸 그 안에 이 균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분이 그렇게 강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장점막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먹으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영양소를 골고루, 우리 오늘 뭐 요오드 챙겨 드셨어요? 아연 챙겨 드셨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점막이 늘어나는 장 누수 증후군이 생겨, 생기게 됩니다. 자, 우리가 건강한 장 정바, 장벽일 때는요, 필요한 것들만 영양소만 쏙쏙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누수가 생겼을 때는 어, 소화가 덜 된 글루텐이나 엠에스지도 참 많고 미생물 독소 또는 약 요런 것들이 누수 생긴 곳으로 쑥쑥 들어와서 그 밑에 제가 아까 점막 하층에 혈관이 흐른다고 했죠. 혈관으로 섞여서 온몸으로 타고 다니면서 피부가 약한 사람들은 피부로 나온 그 독소가 나오는 것이 아토피. 네, 이 폐가 안 좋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나온 것이 천식. 네, 비염으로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독소가 배출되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장누수 증후군, 그러면은 해결책은 뭘까요? 건강한 장점막을 재생하는 것이죠. 건강한 장점막, 점막을 재생하는 것이고요. 그러, 또 하나는, 어, 제가 여기 안 넣었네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그 이런 사람들의 이제 균을 조사를 했더니 여기, 여기 위에 이제 균, 유산균이나 마이크로바이옴이 이렇게 덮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유해균이든 유익균이든 여기 장점막 벽 위에 딱 달라붙어 있는데 건강하지 못한 아토피나 비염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니까 유해균 수치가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일반 사람들보다 원래 팔십오 대 좋은 균이 팔십오, 팔십, 네, <laughs> 팔십오 대 나쁜 균이 십오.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건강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어, 이 장이 안 좋은 사람들, 아토피, 천식, 비염 있는 사람들 보니까 이 유해균 수치가 스무 배 이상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뭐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첫 번째, 건강한 장, 장 점막을 재생을 해야 되겠죠. 어, 네. 여기 보면 장 점막이 이렇게 깨끗하게 재생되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 드렸듯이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단백질과 비타민 B군, 비타민 A. 우리 제품으로는요, 어, 비타민 B 플러스, 카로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요 모든 것이 더블 엑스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과 저는 더블 엑스를 권해드리는데요. 장 점막이 다시 매끈하게 이렇게 재생이 되려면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한데 그 위에 일단은 덮어주는 거 있죠. 독소 유입을 차단해주고 장점막 재생을 도와주고 유해균을 억제시켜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조금 이따 그 도혜란 사장님께서 얘기해 주실 유산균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유산균을 많이 드셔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 유산균이요, 약사분이 우리 여기 오셨어요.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니, 여기 유산균이 왜 이렇게 좋으냐고. 자기가 아이들, 산모들한테는 정말 이 유산균이 정말 이 아이의 일생을 좌지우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산모들한테는 정말로 유산균을 권한다. 그래서 진짜 일 년치는 그냥 미리 사놓으라고 얘기를 한다. 그런데 약국에 파는 것이 어, 아이들한테 꼭 필요한 비피더스균이 일에서 삼 퍼센트밖에 없다. 그런데 자기 약국에 이십만 원 정도 넘는 그런 유산균이 있는데 그거는 이십팔 퍼센트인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좀 비싸더라도 일생을 좌우하기 때문에 그걸 먹으라고 한다. 그런데 암웨이 와서 자기가 제일 먼저 유산균을 봤대요. 유산균, 이 프로바이오틱스, 어, 저 뭐죠?
밸런스 위드인 삼육오를 봤는데 비피더스균이 팔십오 퍼센트, 그것도 어머 투입균수가 팔십오 퍼센트인가 라고 했는데 보장균수, 장 안에서 살아남는 게 팔십오 퍼센트라서 너무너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유산균 내가 약국을 하지만 진짜 이건 너무 좋다고 자기가 이제 자기 약국의 거 말고 이걸 먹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린 여기 보면은 균의 이름이 있어요. 이렇게 독점균을 사용을 합니다. 엄청나게 뭐 박씨가 보통은 유산균이라고 치면요, 박보검 요런 특수한 균들, 네, 엄청난 강력한 균들, 요런 것들을 쏙쏙 뽑아가지고 네, 만들어 놓은 우리 유산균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강력하고요. 어, 유산균 언제 먹어야 돼요? 냉장고 넣어야 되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언제든 먹어도 되-, 좋습니다. 왜냐하면 위산이 강해도 살아남거든요. 위산 담즙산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아침에 먹어도 되고 밥 먹을 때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넣을 필요 없습니다. 온도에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뜨거운 데서도, 어, 차가운 데서 잘 살아남기 때문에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 지나고 나서 유산균을 검사를 했더니 시중에 팔십칠 퍼센트가 이거 다시 뭐죠? 아, 팔십사 종인가 그게 다시, 어, <laughs> 금지 처분 당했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어, 뜨겁고 차가운 데서 다 죽어서 그래요. 음. 살아있는 생균, 완전히 강력한 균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우리 유산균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여기 어, 이눌린이라는, 이눌린이라는 먹이를 우리는 씁니다. 보통은 우리가, 어, 대장, 장의 초입까지는 이제 뭐 가는 균들이 많아요. 올-, 프락토 올리고당이라는 우리 먹이를 많이 쓰는데, 거기는 여기까지는 이제 유산균 먹이가 가는데, 이렇게 유산균을 많이 먹는데도 직장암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알고 보니까 먹이가 여기까지 남, 가지 않는 거예요. 이눌린은요, 당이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연결되어 있어서 직장 항문까지 갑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직장 항문까지 이 유산균이 살아있게끔 하는 먹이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거 먹으면 좀 찐득찐득하죠. 그게 바로 유산균들의 먹이인 이눌린, 그게 들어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프락토올리고당이 아닌 네, 이눌린을 사용하는 엄청나게 <laughs> 강력한 신바이오틱스, 이 먹이하고 같이 들어있는 것들을 신바이오틱스라고 하거든요. 그 유산균, 강력한 유산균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아져요. 네, 오늘도 저는 연락을 한 명 받았어요. 아무 유산균 부-, 먹고 이, 어, 아토피가 좋아졌다는데 가입해서 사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을 또 만났거든요. 네, 너무 강력한 거고요. 아까 제가 어, 먹는 것에 따라서 장 상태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지금 식이섬유, 보들보들한 음식만 먹어서요. 이 장에서, 장에서는 어, 이 식이섬유가 이제 흡수는 되지 않는데 수분과 함께 불어나요. 그래서 아까 숙변이 가득 있는 그런 변들 보셨죠? 그런 것들을 수세미처럼 싹싹싹싹 긁어서 청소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식이섬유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어, 수용성과 불용성, 그러니까 이 젤리처럼 그런 수용성과 길다란 그런 불용성 같은 것들이 함께 들어있는, 저는 이 식이섬유, 화이버피치 식이섬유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걸 먹고 그 다음날 한번 화장실을 가보세요. 제가 <laughs> 이만큼 많은 내 화, 내 이 장 속에 들어있었다고? 라고 하실 만큼 네, 변기가 터져나가는 <laughs> 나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독성을 흡착해서 배설시키고 장의 연동 운동을 잘 하게끔 만드는 네, 그런 역할들을 한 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저는 장 관리 하실 때요. 자, 정리를 하자면 장점막을 다시 재생시켜서 우리가 장누수 증후군을 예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균, 유익균이 훨씬 우세한 팔십오 대 십오의 좋은 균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식이섬유로 어, 잘 청소를 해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대장에서는요, 어, 흡수하는 게 수분과 조금의 미네랄만 계속 흡수를 하거든요. 이 식이섬유가 없다 보니까 어, 계속 짜내는 거예요. 치약 우리 조금 남았을 때 막 짜내다가 막 터지죠. 그렇게 우리 대장에서도 일어나거든요. 이 변을 많게 해줘야 돼요. 쬐끔쬐끔 있으면은 잘 밀어내지 못하니까 이 수분을 계속 빨아당긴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잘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수분만 계속 빨아당기니까 변이 딱딱해지고 염소똥같이 노는 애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변 양을 많게 해서 연동운동을 잘하게 해서 어, 배출을 시켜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에 대해서 사실은 영상도 보고 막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짧게 정리를 하느라고 어, 장에 더 필요한 영양소들과 함께 어, 이렇게 건강한 장을 지키기 위해서 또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 <laughs> 마지막에 네, 이상 장건강 관리에 대해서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